여기는 툴루즈라고 파리만큼 큰 도시는 아닙니다. 여기는 인구수가 한 사십만 정도로 우리나라로 따지면 포항 정도? 제가 여기 오기 전에 봤던 뉴스 중에 하나가 지금 우리나라가 IMF급 경제 위기를 가지고 있다. 예전에는 박사하면 거의 모셔갔어요. 박사 학위자들만 모아놓고 이름 적어놓고 가라고 했어요. 그 정도로 좀 모셔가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박사들인데 석박과 박사들이 열 명 중에 세 분 정도? 지금 취업을 잘 못하고 있다고. 그 정도로 지금 취업 상태가 굉장히 안 좋다고 합니다. 제가 요새 대학 강연 같은 데를 되게 많이 자주 가는 편인데요. 뭐 포스텍이라던가 카이스트도 간 적이 있고 부산 쪽에도 강연을 자주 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학생분들이랑 얘기하면서도 더 느끼는 점이 있는데, 저는 우리나라의 이런 IMF 경제 위기 같은 것들이 서울 집중 현상 그리고 청년 실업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답이 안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제 고향이 경주예요, 여러분. 경주. 경주 한번 내려가면 진짜 요새 젊은 사람이 없다. 사람들은 인공지능이 본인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는 틀렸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여러분들 대부분은 경제적으로 죽게 될 겁니다. 우리 대부분은 이 거스를 수 없는 거대한 물결이 알고 보니까 쓰나미였다는 것을 죽고 난 뒤에 알게 될 거예요. 실제로 딥마인드의 공동 창업자인 무스타파 술레이만은 그의 저서에서 본인은 기술을 옹호하지만 AI가 마냥 인간들에게 좋게 적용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한 적이 있죠. 저 역시 기술 옹호론자지만 기술의 발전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겐 그다지 좋지는 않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은행을 기준으로 적용할 때 우리나라에서 이십구억 원 정도의 자산을 보유하면 상위 일 퍼센트라고 합니다. 세계적으로는 미국에서는 팔십오억 원, 호주에서는 육십팔억 원, 일본은 이십팔억 원이 넘으면 상위 일 퍼센트의 부자에 속한다고 하죠. 임금에 의존하는 노동자 계층은 AI의 수혜를 받지 못할 가능성이 과학적으로 크다고 합니다. 최근에 발표된 부에 인공지능이 미치는 영향에 대한 논문을 보면 AI의 도입으로 인해 자동화 수준이 높아질수록 자본을 소유한 계층에게 더욱더 유리한 구조가 형성되고 부의 불평등이 단기적으로는 매우 악화되고 장기적으로는 정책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알 수 없지만 불평등이 극도로 악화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자동화 기술이 크게 발전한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사람 대신 AI 로봇을 쓰기 때문에 생산성은 향상되는데 노동을 대체를 함으로써 자본을 가진 쪽이 더 큰 혜택을 누리게 됩니다. 논문 시뮬레이션 결과에 따르면 실제로도 지니 계수가 상당히 상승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AI 기술의 향상은 자본의 희소성을 유발해서 불평등이 굉장히 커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기업들이 AI에 투자를 하게 되고 이를 위한 자본 수요가 급격히 증가하게 되잖아요. 에이아이에 필요한 장비라든가 지피유 같은 것들이 필요할 테니까 이런 것들을 사려고 은행 대출도 기업들이 낼 것이고, 그러다 보니 연구팀은 이러한 자본의 희소성이 금리를 상승시키게 될 것이고, 이로 인해서 부의 불평등은 더욱더 커지게 될 가능성이 과학적으로 높다고 밝혔습니다. 임금에 의존하는 노동자 계층과 자본 소유자 간의 차이가 벌어지게 된다는 뜻이에요. 혹자는 여기 보이는 그래프처럼 한 오십에서 백 년 뒤에 그래프가 일정한 값으로 수렴되기 때문에 평등해지는 것이 아니냐고 반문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의 수렴이 곧 평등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경제가 여러 가지 변화를 거친 뒤에 결국에 균형을 찾긴 하지만 그 균형점이 꼭 공정하고 평등한 사회라는 의미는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 균형이 더욱더 빠르게 무너지게 될 겁니다. 서울에 집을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처럼 나뉘게 될 가능성이 높게 되겠죠. 경남도지사분께서 오죽 좀 답답하셨으면 툴루즈까지 오셔가지고 툴루즈를 벤치마킹 하겠다고 하셨어요. 왜냐하면 비행기, 항공 우주가 프랑스 산업의 핵심이거든요. 우리나라 반도체처럼. 근데 이 작은 도시가 그 항공 우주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 거예요. 아, 우리나라로 본다면 포항에서 우리나라 산업 전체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 거죠. 저는 진짜 배울 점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미국 갈 때마다 느끼는 게 뭐냐면, 미국은 뉴욕 따로 있고 뭐 샌프란시스코 따로 있고 또 엘에이 따로 있고 경제적으로 굉장히 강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어때요? 서울밖에 없잖아. 지방에서 좀 잘 나가는 기업들이 어딨나 하면 딱 떠오르는 기업이 포스코?
경남 지역에서 툴루즈를 벤치마킹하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벤치마킹 하고 싶은 기업이 있는 거예요?
네. 아, 경남에도 항공우주청 개설해가지고 툴루즈가 여기 에어버스라는 기업이 있는데요. 여기서 많은 이제 고용도 창출을 하고 비행기도 많이 만들어서 경제적으로도 많이 창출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나라에도 우주항공청을 만든다고 하는데, 제가 사실 뭐 이 분야 전공자가 아니에요. 경제 분야 전공자는 아니지만 더 이상 서울에 집중되고 이렇게 청년 실업이 심해지면 답이 안 나온대요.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학생분들이 졸업하면 포스텍 졸업하시고 포항에 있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다 서울로 올라오시죠. 이런 경우들을 봤을 때 지금 골든타임이래요. 더 이제 늦어지면 진짜 우리나라 진짜 큰일 나요. 저 진짜 위기의식이 느껴지거든요. 다른 나라 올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되냐. 저는 개인적으로 서울에 있는 대학들, 기업들, 기관들 지방으로 내려오고 분산시키고 클러스터들을 형성할 수 있게끔 조성을 해줘야 된다고 진짜 생각해요. 저 대전 갈 때마다 놀라요. 대전 신세계 백화점이 신세계 사이언스 백화점인가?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저 그거 깜짝 놀랐거든요. 대전 내려가면 카이스트부터 아이비에스 그리고 여러 이제 과학 관련된 스타트업들 다 모여있잖아요. 아, 이거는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문제가 뭐냐? 대전에 이거를 막 이끌어갈 수 있는 대기업이 없어. 이런 것들은 좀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대기업들도 서울에만 몰려있기보다 지방으로 분산시키고 좀 세금이라던가 여러 가지 혜택들을 굉장히 많이 제공을 해서 이런 문제를 해결했으면 좋겠다. 실제로 이걸 요즘 굉장히 잘하고 있는 곳이 텍사스예요. 여러분, 세계 최고의 부촌이 어디인지 아세요? 뭐 대치동? 압구정? 도노. 텍사스의 사우스레이크와 하이랜드 파크예요. 압구정이랑 대치동은 여기에 명함도 내밀지 못합니다. 실제로 이제 여기가 개인소득세랑 법인세를 부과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자발적으로 대기업들이 텍사스로 이주를 하고 있어요. 테슬라는 아예 본사까지 이전을 해버렸죠. 그런 것들이 이런 문제의 대안으로 좀 제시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를테면 이런 툴루즈의 특징이 뭐냐면 거대한 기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살기 좋은 도시라고 프랑스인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도시 인프라랑 자연환경, 관광산업이 어우러지면서 진짜 젊은 인재들이 정착할 수 있는 매력적인 환경을 조성하고 있어요. 이걸 통해서 툴루즈는 인구 균형과 함께 첨단 산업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청년 고용과 경제적인 번영을 이루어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AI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있는데 좋은 신호만은 아니거든요. AI가 경제적인 평등을 해소시켜 줄 것이라는 것은 잘못된 믿음이라는 것. 그리고 이거는 약간은 정치적일 수 있어서 조심스러운 말씀이지만 최근에 어, 샘 알트먼이 그 기본소득에 대한 실험을 진행을 했었잖아요. 더 자세한 내용은 지금 우측 상단에 뜨는 카드를 보면 알 수 있는데, 샘 알트먼이 기본소득이 효과적인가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자신의 돈을 들여서 실험을 했어요. 근데 그 실험 결과 기본소득은 사람들의 삶의 개선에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포퓰리즘으로 돈 주고 해봤자 크게 소용이 없다는 것. 그런 문제들은 이미 역사를 통해서 또 최근에 과학기술을 통해서 실험을 해서 알려진 내용들이니까요. 물론 AI에 대한 부정적인 시나리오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앞선 중국 연구팀에서도 앞으로의 사회가 자본 강화 기술 진보나 힉스 중립 기술 진보의 방향으로 발전할 가능성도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자본과 노동의 생산성이 균형 있게 상승하면서 부의 분배가 완화될 여지도 존재하기는 합니다. 여기서 자본 강화 기술 진보란 기계 그리고 설비의 효율성을 높이는 기술 발전을 의미합니다. 과거에는 농부가 땅을 갈 때 소를 이용했지만 기술이 발전하면서 트랙터 같은 농업기계가 등장하며 더 적은 비용과 노동력으로 더 많은 농작물을 생산할 수 있게 된 것과 같은 원리예요. 힉스 중립기술 진보는 노동과 자본의 생산성을 동시에 높이는 기술 발전을 의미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인터넷이 있겠죠? 인터넷이 등장하면서 거의 모든 노동자들의 업무 효율이 높아졌고 동시에 기업들의 자본 활용도 너무 좋아졌죠. 사회 구성원 전체에게 균형 있게 이득이 돌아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한 해결 방법은 없을까? 완전 자동화로 나아가게 되면 임금 기반의 노동자들은 답이 없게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일부 전문가들은 부유층을 중심으로 자본소득을 적절하게 분배해서 사회적 재분배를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합니다만, 이게 과학적으로 타당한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명확하게 밝혀진 바가 없어서 제가 감히 단정 지을 수는 없고요. 결국에 앞에서 말했듯이 뭐 자본 강화나 힉스 중립 방식으로 나아가서 자본과 노동 모두의 생산성을 함께 높여야 상대적인 불평등이 줄어들 텐데, 이를 위해선 정부의 힘과 인사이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자본가와 노동가의 균형을 잘 잡아줘야 하기 때문이에요. 과학기술을 잘 이해하는 사람이 중요한 역할을 수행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행보가 제가 옳은지 그른지는 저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만, 엔지니어 출신의 머스크가 미국의 최고위층에서 정치적인 영향력을 발휘하듯이 우리나라 역시 이공계 출신의 인사가 조금 주도권을 가지고 균형을 잡아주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너무 이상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누군가는 이 이상을 현실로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상류층들 사이에서도 한국이 미래가 없다고 떠야 된다는 이야기가 좀 돌고 있잖아요. 저는 그래서 한국을 뭐 사랑하는 상류층 중에 누군가는 포퓰리즘보단 강력한 리더십으로 칼자루를 쥐고 앞으로 다가올 유례없는 AI 불평등과 올해 한국을 덮칠 IMF를 넘어설 경제 위기도 극복해 주기를 좀 진심으로 기원해 봅니다. 여러분은 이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인물이 누가 떠오르시나요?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인터뷰를 진행해 볼 수 있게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